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태민이 키우기 게임 <laughs> 한번 재미있게 즐겨보죠 하하 태민이라면 무개념 정봉인데 아쉽게도 없네요 그냥 이걸로 가죠 역시 난이도는 이지가, 이지가 최고예요 독촉장이 또 왔다. Thank you. Thank you 그렇다고 합니다. 음? 여기서 태민이라면 태민아 뭘 보는 거야? Using... 우리 태민이 고급 시계티어 좀 볼까? 이런 미틴 24시간 게임을 하는데 브론즈라고? 태민아 게임은 적고 그냥 공부해. Using... 템이나 미안해. 너의 인생은 너무 어려워. 그냥 접자. <목소리> 오늘은 아플러 민이니 키우기 게임을 해보았어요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이상 재만이었습니다. <목소리>